황금 사이즈는 우리만 지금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한테 많이 지금 보내드리고 있고 이 가격으로 이거 이제 매장에 없습니다. 고민이 길어지면 품절입니다. 이십오 년도 봄 시즌에는 버얼리가 대박입니다. 트렌치코트보다 오히려 더 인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. 오십 퍼센트라고 적혀있는 링크 하나, 육십 퍼센트라고 적혀있는 링크 하나. 우리가 들고 온 가격 자체가 조금 달랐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마진 없이 보내드린다. 베이지 컬러부터 입어볼 건데 영국 사이즈, 팔 사이즈, 황금 사이즈가 확보되어 있습니다. 바삭바삭 주름에 강한 느낌의 코튼이거든요. 후드에 이렇게 체크 무늬가 있단 말입니다. drawstring이 있는 게 좀 특징이죠. 허리 라인을 잡아주는 drawstring을 해야지 허리도 잘록 들어가 보이고 다리가 일단 길어 보인단 말이죠. 이 제품은 크게 나왔습니다. 하나 다운하셔도 된다. 하지만 소매 안감이 이렇게 체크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소매를 좀 접어야지 예쁘다. 그래서 자기 정 사이즈로 골라주시면 살짝 이렇게 박시한 핏으로, 블랙 팔 사이즈, 방금 사이즈거든요. 스몰 미디움 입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. 허리 라인을 좀 잡아주는 이런 맛에 입는 거다. 소매 걷어가지고 연출이 예쁘잖아요.